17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부터 우리 18절에 있는 말씀까지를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할까요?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책이 이제 복음서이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런 게 복음서인데, 이 복음서의 특징은 뭐냐면 이제 그 선포된 기독교의 진리를 선포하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예수의 구속적인 사건, 이것이 중심이지만 그 예수님의 그 활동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기록한 것이 바로 복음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 복음서의 핵심 주제는 뭐냐? 믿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구원의 믿음, 능력의 믿음, 또 기적 치유의 믿음, 승리의 믿음, 영광의 믿음, 하나님 나라의 믿음, 또 작은 믿음, 큰 믿음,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믿음의 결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른다라는 것이죠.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있다, 기적이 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읽은 본문이기도 하고 전체 복음서의 주제이기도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믿음 있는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으면 낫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특별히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했으면 좋겠어요. 큰 믿음, 또 구원의 믿음, 능력의 믿음, 치유의 믿음, 회복의 믿음, 승리의 믿음, 영광의 믿음을 간절히 구하여서 여기 모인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다른 생각 마시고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능력, 오직 성령만 간절히 갈망하며 이렇게 살아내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승리의 교회를 좀 말씀드리는데, 지난주 이제 영적 침체에서 극복하는 믿음이라고 말씀드렸다면 오늘은 이제 표적이 나타나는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성경에 있는 그 표적이 나타났던 그런 현장을 그대로 이렇게 같이 읽으면서 거기에서는 말하고 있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만나볼 수 있는 믿음은요, 옷자락이라도 만지는 믿음입니다. 마가복음 5장에 보면 나와 있는데 우리 25절부터 우리 28절까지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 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이 여인은 12년 동안 많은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생각을 바꿨는데 무슨 생각을 바꿨느냐면 예수만 만나면 산다, 고쳐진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쨌든 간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정말 손으로 옷을 만지기만 하면 낫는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갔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능력이 여인의 그 믿음대로 고쳐주셔서 정말 피가 흐르던 몸에서 멈추고 깨끗하게 된 것을 보게 되어지죠. 여러분, 바로 우리 믿음이, 우리도 이런 믿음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수 만나도 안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기도해도 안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허망한 생각, 어린아이 같은 생각, 땅의 것의 생각, 이런 걸 버리시고 옷자락에도 만지겠다는 그런 간절한 믿음으로 주님을 찾고 찾아서 정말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구원과 치유와 능력을 만나는, 또 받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믿음은요, 우리 부스러기라도 구하는 믿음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부스러기라도 구하는 믿음. 부스러기라도 구하는 믿음인데 마가복음에 나오죠. 마가복음, 마태복음인데, 마태복음 15장 21절, 27절입니다. 27절. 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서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리라. 아멘. 여러분, 은혜 받는 데는 자존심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인사할까요? 은혜 받는 데는 자존심이 필요 없습니다.
예, 자존심 상하고 또 멸시와 수치를 받고 우습게 여겨도 그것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 이 여인이 지금 어떤 참 많은 수모를 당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개의치 않고 오직 은혜를 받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갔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게 예수님을 감동시켰던 것이고, 그래서 그에게 주님의 손길이 비쳤고, 그래서 그는 그의 소원대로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귀한 믿음은 어떤 형편에서든지, 어떤 형편에서 나를 상하게 하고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상처를 주기도 하고 나의 마음에 섭섭함을 준다 할지라도 그거에 개의치 아니하고 끝까지 어떤 상황에도 주님을 찾고 구하는 믿음, 부스러기라도 먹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 딸이 고침을 받았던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가게 되어지면 그와 같은 역사가 오늘에도 똑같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 믿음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 17장에 나와 있습니다. 17장 14절부터 20절 말씀인데 겨자씨 하나의 믿음이라 볼 수 있죠. 겨자씨 하나의 믿음인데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인데요. 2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오늘의 세대를 패역한 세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삐뚤어진 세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사람들의 풍조에 따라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할 수가 있죠. 우리 교회는 이제 어쨌든 간에 다음 세대를 키우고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 청년들을 키우려고 애쓰고 수고하고 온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잘못된 세계관에 빠지게 되면, 바른 신앙관에 빠지지 않고 기독교 세계관에 빠지지 않고 세상 풍조에 빠지게 되어지면 아이들이 성장해서 믿음을 잃어버리고 세상으로 나갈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정말 그래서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 정말 어쨌든 간에 믿음을 심어주고 그 믿음이 성년이 되어서도 청년이 되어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힘쓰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어서 흔들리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이 겨자씨 한 알만큼이라도 있는 믿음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내어져서 정말로 그 믿음의 씨가 여러분 때문에 가정이 또 삶의 현장이 변화되어지는 귀한 축복의 기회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이 있다고 하면 또 네 번째 믿음이 있는데 말씀하옵소서라는 믿음이죠. 말씀만 하옵소서. 마태복음 8장에 나와 있는 백부장의 믿음인데요.
마태복음 8장 5절 말씀부터 쭉 읽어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자, 우리 마태복음 8장 5절부터 우리 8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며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가장 사람이 살면서 힘든 게 뭐냐면요, 높은 자리에 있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이 백부장이 지금 어떻게 보면 자신의 위치에서 하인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라든가 그런 게 없었을 텐데 지금 자신의 위치와 상관없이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자신의 집에 온다고 하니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만 해달라는 거예요. 말씀만. 예, 말씀만 해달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유대인들은 예수님 몰랐어요. 그러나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알았어요. 말씀 한마디의 능력을 믿었고 그 예수님의 권위와 예수님의 그 역사하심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해서 말씀만 하시면 낫겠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에 말씀만 해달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그대로 역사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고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걸 기대하고 그 말씀을 여러분 붙들고 살아내는 우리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만 하옵소서라는 믿음이 네 번째 믿음이었다고 하면 다섯 번째 믿음은 뭐냐? 간절히 부르짖는 믿음이죠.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간절한 부르짖음의 믿음이다. 간절한 믿음. 여러분, 우리가 믿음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간절함이 있느냐, 절박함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20장 우리 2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30절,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다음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지금 맹인 두 사람이 예수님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소리질러 불쌍히 여겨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 중에 정말 아름다운 기도가 뭐냐면요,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예요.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예수 믿게 해주셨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가 구할 기도의 제목 중에 하나가 바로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인데, 여러분, 그런데 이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향해서 꾸짖죠. 이제 무리가 꾸짖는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의 그 다음에 행동이에요. 소리 질렀더니 사람들이 꾸짖었다. 여기서 웬만하면 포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 안 되나 보다 하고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나 그는 절박했죠. 포기하면 안 된다. 여기서 내가 예수님을 놓쳐버리면 끝난다. 그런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그는 포기하지 않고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결국은 주님께서 자기를 쳐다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절박함이 있습니까? 여러분, 절박함이 지금 시대가 많이 이게 소멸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주시면 좋고 안 주시면 말고, 이게 우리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되 간절히 찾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리고 절박한 마음으로 찾고 또 찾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한 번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더 간절히, 여기 보면 소리 질렀을 때는 이제 30절 보면 소리를 한번 질렀죠. 그런데 사람들이 막 꾸짖으니까 더욱 소리 질렀다라고 했죠. 여러분, 소리 지르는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더욱 소리 지르는 것까지 가는 그런 성도가 되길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한 번 소원을 말했는데 그래서 포기하고 거기서 마무리 짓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예수님은 누가복음 22장 44절 말씀에 보면 기도하실 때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간절한 부르짖음의 믿음을 가지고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제가 회복 캠프를 앞에 두고 정말 누구보다도 저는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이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이번 회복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또 기름 부으심이 강력하게 나타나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실 때 여러분의 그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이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번 회복 캠프를 통해서 경험하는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 우리 두 가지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믿음은 손을 얹어 달라는 믿음이죠. 손을 얹어 달라는 믿음인데 마가복음에 나와 있어요. 마가복음 5장 21절 말씀인데 21절부터 우리 한번 쭉 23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인 하나의 야이로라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아멘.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게 해달라고 하죠. 네. 지금 회당장의 딸이라겠죠. 지금 당신이 아픈 게 아니라 당신의 딸이 아픈 거예요. 아파서 그 딸을 고쳐달라고 지금 예수님께 나간 건데 굉장히 아버지의 믿음이 대단한 것 같아요. 사실 자식이 아프면 누구보다도 절박한 것은 부모지요. 예, 부모가 너무너무 절박하지요. 손을 얼마큼 절박했냐면 손만 얹어달라고, 손만 얹어달라고 간곡하게 구했어요. 이것은 믿음이 없이는, 능력이 없이는, 능력을 믿는 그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인데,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기도에 당장 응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딸이 죽었죠. 사람들은 통곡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기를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때 많은 분들이 비웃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의 아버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예수님을 바라본 거예요. 달리다굼 하시면서 정말 죽은 딸을 만져주셨고 죽은 딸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회당장 같은 믿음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희망이며 어떤 상황을 두려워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기다리는 그런 믿음, 이 회당장 딸과 회당장의 아버지와 같은, 회당장 같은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믿음이 필요하냐? 예수님을 만나는 믿음인데요. 우리 마가복음 5장 말씀을 볼게요. 마태복음 8장, 마가복음 5장 1절이네요. 마가복음 5장 1절. 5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아멘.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 있다고 하면 주님과의 만남인 줄 믿습니다. 예. 주님을 만나면 인생이 달라지고 주님 만나면 정말 우리 인생의 축복이 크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소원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난 자로서 계속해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을 만나기를 더 사모하고 더 사모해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저를 한번 따라서 볼까요? 믿음 없이는 승리할 수 없다. 여러분은 표적을 바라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사실이고 또 제가 쭉 간단간단하게 설명했지만 각각의 믿음의 현장이 오늘 똑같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도 일어날 것을 기대하며 또 믿으며 이와 같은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는데 무슨 믿음이냐? 첫 번째 믿음은 옷자락이라도 만지는 믿음이죠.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내가 살겠다. 그런 믿음. 두 번째 믿음은 무슨 믿음이죠? 부스러기라도 구하는 믿음입니다. 부스러기라도 구하는 믿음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믿음은 무슨 믿음입니까? 겨자씨 하나의 믿음입니다. 작은 겨자씨 하나와 같은 믿음이 있을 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네 번째 믿음은 무슨 믿음입니까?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있으면 살아날 줄 믿습니다. 내게 말씀만 하옵소서라고 우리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무슨 믿음입니까? 간절한 부르짖음의 믿음입니다. 예, 간절한 기도. 여러분, 한번 기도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다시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믿음 무슨 믿음입니까? 손을 얹어 달라는 믿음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믿음을 우리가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을 구하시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지만 믿음이 없이는 아무런 표적이 일어나지 않죠. 여러분, 이번 회복 캠프와 그 다음에 새생명 전도 축제를 앞에 두고 우리는 무엇보다도 믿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달라고 구하시고, 여러분 믿음을 달라고 구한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있어서 그 믿음의 역사들이 실제로 나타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